겨울방학을 맞이해 금천구에 거주하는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올바른 역사인식 깨기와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스마트 역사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패드를 활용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오니 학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아이빈 연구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증가하고 있는 보이스피싱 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현재 은행에서는 실제로 도로명 주소를 변경 중이지만 주민번호만 직접 누르게 할 뿐 계좌번호 및 비밀번호는 절대 묻지 않으니 이 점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시에서 다가오는 설을 앞두고 이천십사 설명절 나눔 가득 서울장터 행사를 개최합니다. 서울광장 내 특설 행사장에서 진행되오니 관심 있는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서울장터 또는 다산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